돌다가 choke 넘어가고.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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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안 넘어갈게요. 그냥 빼는데 마리카.
우리
Come come come. 우리 뒤잡힌다. West 엉덩이 여러분들. West 엉덩이, west 엉덩이.
얘네 지금 south east에 마할리카 왔어.
Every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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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물다리 한 명만 봐줘.
네, 제가 싸이 볼게요. 제가 싸이 볼게요. 제가 싸이 볼게요. 슬슬 와요. 마하리카 싸이.
Hold. 더 west 와요. 더 west 와요. 나 헌터 붙이고.
제로님 멈췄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잠깐 마우스 전원이 나가서.
North로 감아요. 엑조디아.
Come come come.
마하리카 물다리 넘어왔고 계속 저희 쪽으로.
너무 뭉쳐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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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여기 헌터 대기 대기 대기.
마하리카 south로 돌았어요. South에서 올라온다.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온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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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이런 빠졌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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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마하리카 계속 저희 south 잡아요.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이거
마리카 그었어.
이거 우리만 노리는 것 같거든요. 이거 그거 같아. FF였던 것 같아.
여기까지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문까지
더 뺄게요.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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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받고 north 이거 바로 건너갈 준비해요.
싸이 오는 중. 싸이 그냥 쭉 오고 있어. 쭉 오고 있어.
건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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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요.
흘러 들어온다.
건너 건너 건너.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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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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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들어온다.
온다 온다 나 디펜.
바뀌었다 바뀌었다.
디펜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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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앞에 박혔어요.
얘네 박았다.
아, 앞에.
다 같이 박혀요. 다 같이 박혀요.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walking. On me shallow.
엑조디안.
4 3 on me on me on me. 오케이 오케이. 터트렸다 터트렸다. Hold hold hold.
이거 엑조디아 우리 본다.
North east 디펜. North east 디펜. North east 디펜 해줘. North east 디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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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south 보던 그가 죽었어요.
이거 north east 디펜. 지금 지금. 근데 north east walking.
디펜했어. 올라 올라 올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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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렐레몬 렐레몬.
사이 내가 볼게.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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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South 온다 south 온다. 근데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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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디펜 every on me 5 4 3 2 on me on me on me.
까비?
엑조디아 내려와요.
애니 내려와요. 애니 내려와요.
애니 디펜 애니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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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왜 왜?
렐레몬?
렐루몬? 우리 방금 박았는데.
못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 올라온다.
네.
아, 재밌잖아 게임이.
이거 하나 버티고 다음 거에 engage 갈게요. 대기 대기 대기.
제가 엑조디아 정면 보호룬 볼게요.
이거
네.
South east 누가 보호룬 한 명만 봐주세요.
제가
Shallow.
이거 지금 무무랑 페이오 east 나왔어요.
네. 근데 walking hold hold west hold west hold. 대기 대기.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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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일어났다.
North 여러분들 south walking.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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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fake야.
다시 north 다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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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애니도 애니도 애니 들어와요. 애니 들어와. 애니 들어와.
Walking south ready. 이거 potion 먹고 왜 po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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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ion. South walking south walk south walk south walk south walk south walk on me 5 4 3 2 1 on me on me. 오케이 good good good. 다시 walking 다시.
North 온다, 노스 온다, 노스 온다.
NE 들어와요. NE 들어와요.
디펜 ready 해줘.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ing north walk north walk north walk.
지원 중 지원 중.
오 박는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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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지금 디펜.
벌써 온다?
디펜했어 디펜했어 디펜했어.
이게 여러분들 north east walking walking. 여기 덮어봐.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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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렐름 5초. 렐름 5초.
그 앞까지 걸렸다.
렐름몬.
오케이 오케이 hold hold hold.
렐름몬.
나 이거 fake 한번 갈게요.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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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Hold hold. 그리고 on me shallow 5 4 3 2 On me on me on me on me.
마리카 mount 했어.
박아 박아 박아. 오케이 다시 빼요 다시 빼요.
여기만 보면 돼. 마리카 mount 했어.
West spread west spread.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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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시 안 좋다. Choke에 몰려있다 우리.
네.
왜 뭉치지 마. 씨.
올 것 같아. 여러분들 north로 좀 퍼져봐.
왔다.
아 근데 south walking south walk 덮어요.
렐름 5초.
파보다 왔다. 파워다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웨스트 웨스트.
근데 west west 디펜. 근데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이거 아웃포 아웃포 여기 north 돌아봐.
얘네.
아웃포 north 아웃포 north 돌아요.
렐름몬.
아웃포 north 돌아요.
얘네 brawl이다.
얘네 브롤이다.
브롤이에요 브롤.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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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오케이 오케이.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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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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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Front 다 땡겨줘. Front 다 땡겨서 inside 봐줘야 돼.
해골 돈다.
walking.
해골 돈다.
Everyone on me 5 4 3 2 now. 아 딜시프가 와 이거 빼 빼 빼 빼.
공구 깔았어. 나이스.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East 빼.
Inside 봐줘야 돼. Inside 봐줘야 돼.
Inside inside 여러분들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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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하나 하나.
피떡 쳐요. 피떡 쳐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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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사.
렐름 5초.
확인 확인 확인.
무무
땡겨야 돼. 땡겨야
웍사 웍사
혼란.
돼. 땡겨야 돼.
웍사 웍사 웍사. 여러분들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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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렐름몬. 렐름몬.
이거 무무 13레벨 델 넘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Hold hold.
델 넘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워기 워기 워기. Everyone on me shallow. 아직 아직 아직. On me shallow 5 4 3 2 1 on me on me on me. 오케이 good good good. 여러분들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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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Inside 계속 봐줘야 돼. Inside 풀죠.
엑조디아 내려온다. 엑조디아 내려온다.
Inside
엑조디아 박는다 박는다
하지 말고 inside 봐줘.
땡겨봐.
박는다.
물다리 건널 거야 우리? East 물다리 건너요? Nice nice.
엑조디아가 포물다에 박았어요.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제발 땡겨. 제발 inside 땡겨.
렐름 5초.
Front 안 봐도 돼.
물다리 건너 물다리 건너.
몰라 inside만 봐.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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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좋아요 좋아요. 많이 터뜨렸어.
렐름몬. 렐름몬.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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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사.
웨스트 엑조디아.
오케이 hold hold hold. 더 안 갈게 더 안 갈게. Walking walking. Hold hold hold. 해골 잘 봐요. North west walking walking walking.
무무 그로브 넘어갑니다. 13레벨.
하우스 앉아. 하우스 앉아.
이거 fake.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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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오케이 다 빠졌다. 오케이 대기 대기. 아 빼 빼 빼 빼 빼 빼.
어디야?
야,
Walking walking. West 풀죠 west 풀죠 west 풀죠. 디탱들 들어가죠.
아,
머리 잡았어요. 머리 잡았어요. 머리 잡았어요.
요비 때문에 안 돼.
On me 5 4 3 2 1 on me on me on me.
방금 깔았어. 나이스.
저기 안 좋네.
Good good good. 여러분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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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이거 south에 뭐 온다 이거. 어나 잡질이나?
하우스 잡질이야.
이거 무무예요. 무무 13레벨.
마리카.
아 페이 왔다 이거. 여러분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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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여러분들 mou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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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unt. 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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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페이오 그쪽에 있다. 여러분들 north north north. 얘네 15렙이야. 제발 빼줘. 얘네는 안 된다. 얘네는 안 된다.
히로 티아님 날.
님들 도망쳐 일단. 난 모르겠고 도망쳐.
케이오는 안 끼는 데가 없구만.
아, 이걸 mount
쟤 진짜 양아치들이다.
페이오 양아치인데 얘네 진짜.
너무 양아치다.
페이오 그가 있어요. 조심.
와, 이 미친. 으아.
와.
아, 살려줘.
야, 이거 이거 3대1 억까를 이겼는데 이렇게 가야 된다고? 진짜 짜증난다.
존나 재밌게 놀고 있어.
조심해.
야, 와.